마인크래프트 아기돼지 괴담. 네, 이름은 아기돼지고 모습도 아기돼지고 기타 사항 또한 아기돼지입니다. 아기돼지 귀엽죠? 네, 귀여운 아기돼지에 대한 괴담을 알려드릴게요. 딱히 무서운 건 아니에요. 네, 브금이 좀 무섭네요. 아휴, 안 무서운 거, 안 무서운 거. 신기한 거? <laughs> 이건 마블피에 나와야 할 게 왜 여기 나왔을까요? 자, 마인크래프트의 동물 중 하나인 돼지. 이번 괴담의 주제는 그냥 돼지가 아니라 아기 돼지입니다. 자, 여러분은 혹시 아기 돼지를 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? 마인크래프트의 아기 돼지에겐 안장을 끼울 수 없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네, 알고 계실 겁니다. 네, 끼울 수 없기 때문에 당연히 탈 수도 없습니다. 하지만 어른 돼지는 당연하게도 안장을 끼울 수 있고 탈 수도 있고. 그러나 아기 돼지에겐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아주 초기에 아기 돼지가 등장한 뒤 한동안은 아기 돼지에게 안장을 끼울 수 있었으며 앙장? 안장을 끼울 수 있었으며 심지어 탈 수도 있었다는 사실. 하지만 일 점 이 점 사 버전부터는 안장을 끼울 수 없게 수정되었으며 어른 돼지만 가능하게 수정되었죠. 그렇다면 왜 아기 돼지는 탈 수 없게 수정된 걸까요? 사실 그 이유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알아가야 할 사실 중 하나죠. 자, 여러분, 그렇습니다. 어? 왜 이리 괴담의 맥락이 이상하냐고요? 그럼 왜 이번 괴담이 짧은가? 바로 다음 괴담에서 이 괴담과 여러가지 괴담의 진실을 한 번에 공개하기 때문이죠. 나름 스포입니다. 아기 동물에 대한 아기, 아기에 대한 진실을 다음 괴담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라고 합니다. 막상은 아무도 모르죠. 어, 이거 되게 짧은데? 되게 짧으면 뭐 어떡해요? 자, 우리가 실험을 통해서 시간을 좀 때워야죠. <laughs> 네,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리세요. 자, 일단 우리가 이동을 해야 돼요. 오랜만에 우리 블루머신 한번 타고 이동해 볼게요. 아, 오랜만에 들어보죠. 자, 가장 최신 버전이 일 점 구 점 일로 이동합니다. 일 점 구 점 일 이동. 자, 왔습니다. Creative super flat. 자, 완전한 평지에 있는 블루위키예요. 뭐야? 뭐 하늘에서 뭔가 떨어진 걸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? 자, 돼지를 소환해 볼게요. 아기 돼지입니다. 자, 안장을 한번 씌워볼게요. 어디 가니? 자, 안 씌워집니다. 자, 어른 돼지는 씌워져요. 어, 네, 목이 삼백육십 도로 돌아가는 돌아간 목괴담. 네, 보신 적 있죠? <laughs> 안녕하세요, 블루위키입니다. 자, 아무튼 아기 돼지는 애초에 씌울 수가 없어요. 자, 그러면 초기 버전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자, 초기 버전이 아기돼지가 언제 등장했냐? 정식 버전 일 점 영 버전부터 돌아갈게요. 자, 정식 버전 릴리즈 일 점 영입니다. 자, 잠시만 기다리세요. 짠. 아까 똑같은 데로 가면 되나? 뭘 왜 이리, 왜 이리 깊어? 오케이. 새로운 세계. 됐어. 당시에는 뭐 이게 없어가지고, 참고로 스폰 에그가 없어가지고 직접 <laughs> 찾아가야 돼요. 네, 스폰 에그가 없습니다. 돼지차 삼만리. 자, 이것 때문에 아마 시간이 좀 걸릴 거예요. 막상 돼지를 찾으려고 하면 소하고 양하고 닭만 되게 많이 나오는데 돼지가 안 나와요. 뭐 이거 좀 이상해요. <laughs> 왜, 왜 돼지가 안 나올까요? 저도 모르겠네요. 아, 저 찾았네요. 네, 그래, 그래도 금방 나왔습니다. 어, 맞네, 맞네요. 자, 일단 어, 밀을 준비해주고 안장을 준비합니다. 안장이 어딨어? 안장, 안장. 여기 있네요. 자, 크리에이티브인데 밀이 사라져요. 여기 쓴 만큼 사라집니다. 자, 누구나 빨리 교배를 해서 아기 돼지를 낳아라. 아, 진짜 이 로미오와 줄리엣 같이. 야, 빨리 와. 교배를 안 해, 왜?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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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몸통 박치기. 자, 드디어 탄생했습니다. 아기 돼지입니다. 아기 돼지. 어른 돼지에겐 당연히 안장이 쉬워. 네, 안장이 쉬워지죠. 네, 쉬워지는데 아기 돼지한테 쉬워질까요? 과연? 뿅? 오! 오, 놀라워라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탈 수도 있어요, 아기 돼지. 그리고 이 아기 돼지는 타도 목이 삼백육십 도로 안 돌아가네요. 어? 뭐야? 뭐야 이게? 아, 이렇게 내리지 이땐. 어, 네, 목이 돌아가지 않습니다. 이거 왜 최신 버전에 생긴 오류라서. 자, 아무튼 네, 아기 돼지한테도 씌울 수 있고 아기 돼지한테도 타고 다닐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왜 언제부턴가 아기 돼지에겐 씌울 수 없게 되었죠. 왜일까요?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? 어, 눈이 세 칸. 어, 이거 뭐야 이게? <laughs> 자, 그렇습니다. 네, 마인크래프트 아기 돼지한테 대한 괴담. 아기 돼지는 초기에 안장을 쓸 수 있었다. 사실 마블피에 좀 더 가까운 내용인데 마블피에도 나중에 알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알아두세요. 자, 이러면 너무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. 이번 괴담은 다음 괴담을 위한 떡밥 괴담입니다. 뭐 그런 게 좀 있었죠. 자, 아무튼 이러고 합니다. 뭐 확실한 건 아무도 모르죠. 더 많은 괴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